안녕하세요. 유월 십칠일 큐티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여인들이 부른 노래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칠 절 말씀인데요. 여인들이 뛰돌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보다 다윗을 더 높였죠. 사실 그럴만 하기는 합니다. 그 누구도 감당하지 못했던 그 골리앗을 극적으로 이긴 것이 바로 다윗이잖아요. 처음에는요, 사울도 참 좋았을 겁니다. 내가 사람 하나를 얻었네. 우리가 용사를 하나 얻었네. 그러나 여인들의 노래가 사울의 마음을, 마음을 뒤흔들어 버린 거예요. 그리고 만이라는 숫자는 사실 가장 높은 숫자를 의미합니다. 우리도 어, 그 백성들을 어, 부를 때 만백성이라 그러죠. 만보다 더 높은 숫자인 억백성이나 조백성이라고 안 그럽니다. 지금 여인들이 다윗을 가장 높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 번입니다. 사울의 심경과 태도는 어떻게 변화되어 갑니까? 팔 절 구 절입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불쾌했다, 심히 노했다고 하죠. 생각하면 할수록 화가 나는 겁니다. 모든 영광은 다 내가 받아야 되는데, 나에게 모든 관심이 집중돼야 되는데 단 한순간도 사울은 그 영광을, 그 관심을 빼앗길 수가 없었던 거예요. 새번역 성경은요, 구 절을 이렇게 번역하거든요. 그날부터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의심하기 시작하였다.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은 어떤 청년이었는지 기억나세요? 아주 순박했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좀 귀 기울여 들을 수 있는 그런 열려있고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영광을 다 가져야만 마음이 편한 그런 왕이 되어버렸던 거예요. 삼 번입니다. 반면 다윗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삼 절에 십육 절까지 보면요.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지기도 하고요. 그 이후에는 다윗을 궁 밖으로 퇴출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꼴도 보기 싫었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요, 중앙에서 어떤 지방으로 이렇게, 어, 발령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난지 보세요. 천부장으로서 백성들을 돌보는데 다 좋아합니다. 다 좋아해요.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윗이 오가는 것만 봐도 전부 다 다윗을 좋아했던 거예요. 왜 그런지 봤더니요, 가는 곳곳마다 지혜를 발휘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얼굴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어, 골리앗을 이긴 영웅이다, 요 정도로만 알고 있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지혜롭기도 하고 사람이 더 진국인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딱 한 사람, 마음이 어려워진 사람이 있죠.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왕은 미워하고 모든 백성들은 점점 사랑하는 다윗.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자 사울을 지배하는 것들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큐티책을 보면 이 질문 밑에 팔 절, 십일 절, 십이 절, 십오 절이 관련 구절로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팔 절 보면요, 심히 노했다고 나오고요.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요, 악령에 사로잡혀서 살인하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십오 절은 두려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바울은 성령의 열매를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람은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을 겁니다. 사랑이 없고요, 기쁨이 없고요, 평화가 없고요, 참지 못하고 냉소적이고 악하게 행동하고 배신하고 비판적이고 충동하게 행동합니다. 정확하게 사울의 모습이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성령 열매를 맺고 이런 열매들을 맺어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사울처럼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마지막 오 번입니다. 최근 나의 삶을 지배하는 감정은 무엇입니까? 비교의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자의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아주 익숙한 말이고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이지만 성령 충만함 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성령이 나를 사로잡지 않는 이상은 우리는 남들과 비교해서 열등감 혹은 비교 우위에 살아가고 있을 것 같아요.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술과 성령을 비교하는 이유는요, 사람을 지배하려는 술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에 완전히 지배당하지 않으면 사탄의 속임수에 빠져서 사탄에게 지배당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 하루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 저를 좀 지배해 주세요. 저를 충만하게 채워주세요. 남들과 비교해서 행복을 찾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으로 만족한 인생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기도하심으로 성령 충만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